정진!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리안헤라클레스 이용승입니다. 오늘 컨디션 너무 좋고요. 지금 날씨도 굉장히, 저는 겨울이랑 여름 되게 좋아하는데 일단 겨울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 겨울 냄새 맡으면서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정진! 안녕하세요. 코리안헤라클레스 이용승입니다. 훈련하는 생생한 소리를 담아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음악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훈련하는 그 순간만이라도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체 훈련의 첫 종목은 스쿼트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들고 있는 무게는 백육십오 킬로그램이고요. 저는 발목의 가동성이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이 아니어서 깊이가 깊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제가 가져갈 수 있는 무게와 깊이는 지켜가면서 꼭 스쿼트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오 킬로그램 더 올려서 백칠십 킬로그램 들어가겠습니다. 발을 저렇게 시작할 때 땅에다가 파묻고 시작하는 스타일이고요. 시선은 약간 사십오 도 아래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거울에 비친 제 다리를 보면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스쿼트 하실 때 무릎이 아프셔서 내려가는데 불편함을 겪으시는 분들이 종종 질문을 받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는 저는 비복근, 종아리와 그리고 햄스트링, 그리고 척추 기립근까지 뒤를 풀어주고 운동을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진짜 무릎이 안 아픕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오 킬로그램 증량해서 백칠십오 킬로그램 들어가겠습니다. 훈련할 때 어금니를 꽉 깨물고 하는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이렇게 중량이 있는 운동을 할 때 가끔 제가 어금니를 꽉 깨물고 훈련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빨이 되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우스피스를 하나 살까 지금 생각 중이기도 합니다.
스쿼트가 끝나고 데드리프트로 넘어왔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운동이고요. 진짜 운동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저는 데드리프트를 고를 겁니다. 진짜로 그 정도로 제가 데드리프트를 정말 좋아합니다. 지금 현재 들고 있는 무게는 백팔십 킬로그램입니다.
Run free and dive into the sky. Hear the wind crying out its prayer. Why are we so ashamed to be alive? Break the chains and our freedom's ours to take.
십 킬로그램 더 증량해서 백구십 킬로그램 들겠습니다. 데드리프트는 정말 원시적인 운동이기도 한데요. 되게 멋있지 않나요? 저는 진짜 데드리프트를 하고 났을 때 그 온몸이 뜯겨져 나가는 고통이랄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아픔이 아니고요. 정말 뭔가 뛰어넘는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정말 짜릿한 느낌이에요. 이걸 뭐라 말로 설명할 수는 없는데 진짜 좋습니다. 제가 데드리프트 정말 좋아합니다. 십 킬로그램 더 증량해서 이백 킬로그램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저렇게 무게를 들기 직전에 제가 하는 생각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들어 올린다. 그리고 반드시 해낸다. 이 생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 하나만 가지고 훈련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반드시 든다. 요거 하나.
So take my hand, join the army of the shadows. Going harder, we are more than numbers, standing in the shade. Going louder, we are all
이백 킬로그램 성공하고 이백이십 킬로그램 들어가겠습니다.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Join the army of the shadows. Join the army of the shadows. Join the army of the shadows, shadows, shadows. Join the army of the shadows.
Join the army of the shadows, going harder. We are more than numbers.
데드리프트 끝나고 바로 leg press로 넘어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leg press 진행해주고 있는 상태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다 담지는 못했지만 leg extension과 leg curl 그리고 V 스쿼트까지 진행해줬습니다. 이제 올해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늘 파이팅입니다. 정진!
이제 하체 운동 끝났고요. 어, 식사하러 가겠습니다. 좀 맛있는 거 밖에서 외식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 하체 되게 열심히 했고 되게 재밌었어요. 항상 하체 훈련하는 날이 제일 좋아요. 아, 이러면 또 가슴이 질투하려나? 오케이, let's go! 와, 대박. 어, 방어 먹을 거예요. 와, 방어. 오늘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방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연어. Oh my god, 연어. 오늘 어, 훈련도 잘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항상 운동 끝나고 났을 때 하루가 마무리됨을 느낍니다. 그래서 시즌 때는 정말 하루에 여섯 시간, 일곱 시간씩 훈련장에서 살다가 오는 그런 느낌이고요. 오늘도 감사히 훈련 끝날 수 있어서 내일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진.